테이블에 이런 QR이 붙어 있으면 고객이 스마트폰 카메라로 스캔을 하게 되면 휴대폰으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나정보통신입니다. 요즘 음식점을 가보시면은 이렇게 테이블에 태블릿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카운터로 가지 않고 쉽게 주문을 할 수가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테이블에 태블릿이 아닌 QR을 이용해서 쉽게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주문할 수 있는 토스 QR 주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스 QR 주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토스 포스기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게 되면 일회성으로 QR을 20개 주는데, 이렇게 QR을 받고 나면 사용하시는 이런 포스기에서 등록만 해주시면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하신데요. 등록하는 방법도 어렵지가 않아요. 엄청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테이블을 12개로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왼쪽 상단에 막대기 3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막대기 3개를 누르시면 토스 오더 테이블 주문이라는 탭이 있어요. 터치를 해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설정이 되어 있어서 테이블 주문 사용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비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테이블 주문 사용을 활성화를 시켜주시고, 주문이 들어오면 반짝이는 효과를 줄 건지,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되는 게 QR을 받았을 때 연동 필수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을 터치를 해줍니다. 그러면 테이블 번호가 있고요. 이 QR을 자세히 보시면은 아래쪽에 번호가 있죠. 얘는 3번이고 나머지 QR을 보면 고유의 번호가 있어요. 2번이라고 되어 있죠. 가능하면은 테이블 번호에 맞는 QR 번호를 넣어주시는 게 나중에 관리하기가 용이하시겠죠. 이렇게 각 테이블마다 QR 번호를 넣어주신 다음에 QR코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 QR코드 설정은 어떤 거냐면 여기에 지금 번호가 들어가 있는데요. 처음에 토스에서 우리가 QR을 받게 되면 이렇게 QR만 받는 게 아니라 고유 번호라는 걸 받게 됩니다. 내 매장에 고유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고객이 스마트폰으로 주문하는 게 정상적으로 들어오겠죠. 한 번만 고유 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연동 설정이 끝났다면 수령한 QR을 테이블 번호에 맞게끔 각 테이블에 부착을 해주시는 겁니다. 지금 이 상태로 테이블 쪽에 부착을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함께 배송되는 거치대를 이용을 해서 QR을 부착을 한 다음 테이블 끝부분에 붙여주실 수도 있는 거죠. 원하는 방식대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테이블에 QR을 다 부착을 했다면 포스 QR 세팅은 끝난 겁니다. 자, 이 상태로 있으시다가 손님이 오시게 된다면 주문을 하실 거잖아요. 그때 QR로 주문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QR로 주문을 요청했으면 고객이 자신의 휴대폰을 이용해서 카메라로 스캔을 하겠죠. 그럼 이렇게 링크가 뜹니다. 링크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휴대폰으로 쉽게 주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토스 QR의 장점은 네이버 리뷰를 생각보다 간단하게 고객들한테 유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네이버 리뷰 쓰고 음료 받자 한번 선택해서 0원으로 담고요. 음료를 공짜로 제공한다는 거죠. 그리고 메뉴를 하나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찹쌀떡 하나 이렇게 입력을 하고 장바구니 보기, 주문하기. 자, 주문이 완료됐다고 뜨고 이렇게 알림으로 포스기에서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테이블 주문.
그리고 설정되어 있는 프린터에서 고객이 주문한 내역이 자동으로 출력되게 됩니다. 포스기 테이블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신규로 주문 들어오는 건 깜빡깜빡거리면서 여러 테이블이 들어와 있을 때 쉽게 구분할 수 있게끔 깜빡임 효과도 있게 되는 거죠. 추가적으로 제가 2번과 3번 테이블에서도 주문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고객이 왔다고 가정을 하고 휴대폰으로 QR 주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주문을 넣게 되면
테이블 주문.
빠르게 지금 연동돼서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주문서도 바로 출력이 됩니다. 토스 QR 주문은 우리가 일반적인 음식점에서 많이 보는 테이블 오더와 동일하고요. 다만 고객의 스마트폰으로 스캔을 한다는 점만 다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객이 이제 음식을 다 먹고 나가시겠죠. 그때 나갈 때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1번 테이블에 메뉴들을 확인을 하고 결제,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카드로 계산을 하셔도 되고 현금을 받게 된 경우에는 현금을 눌러서 결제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1번 테이블은 비워지게 되는 거죠. 간단하죠, 생각보다. 임의로 QR을 이용을 해서 1번과 2번, 3번 테이블에 각각 주문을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쉽게 QR을 이용해서 반드시 태블릿이 없더라도 주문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이 QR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테이블 오더를 사용할 때 월 비용이라든지 또는 구매를 할 때 비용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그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토스 포스기의 왼쪽 상단에 막대기 3개를 눌러주신 다음에 토스 오더 테이블 주문 탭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설정했던 네이버 리뷰 이벤트 보시면은 네이버 리뷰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는 영수증이 반드시 필요하게 되거든요. 직원분이 해당 메뉴를 보고 사전에 영수증을 제공해 주는 거죠. 그럼 고객은 해당 영수증을 가지고 네이버 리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많이 쓰는 게 요 알림음인데요. 직원 호출 알림이 있고 주문 알림이 있어요. 같은 소리가 나면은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주문 알림과 직원 호출의 알림을 다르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미리 들어보실 수도 있어요. 직원 호출은 이런 소리로 하고 주문이 들어왔을 때는
테이블 주문.
테이블 주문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상품을 보면 어떤 상품들을 QR 주문을 할 때 노출을 할지 그리고 품절 처리를 할지 쉽게 여기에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되어 있죠. 보통 우리가 테이블에 각각 있는 태블릿을 사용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해줘야 되는데 포스기 화면에서 간단하게 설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설정 탭에 들어가 보시면은 직원 호출이라는 탭이 있는데요. 눌러주시게 되면 직원 호출을 사용을 할지 말지 선택도 가능해요. 이렇게 간단하게 터치 한 번만으로 바로 설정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물 부탁해요라고 하나 넣어놨죠. 다른 직원 호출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직원 호출을 직접 사용을 한번 해보셔야겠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스캔하고 링크 주소를 눌러주시면 제일 왼쪽 위에 보시면 직원 호출이라고 보입니다. 직원 호출을 눌러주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물 부탁해요. 호출하기. 자, 그럼 포스기에서 이렇게 기본홀 테이블 1을 제가 지금 잘못 입력해놔서 이렇게 두 번이 나오는 건데 뭐 테이블 1번 물 부탁해요. 이렇게 쉽게 확인이 가능한 겁니다. 그럼 이제 1번 테이블에 물을 가져다 드리기만 하면 되는 거죠. 만약 내가 다른 걸 해서 못 봤다 그러면 다시 오른쪽 위에 손 모양이 있어요. 지금은 흑백인데 새로운 호출이 오면 요게 살색으로 바뀌어요. 그럼 눌러주시면 이렇게 고객이 호출한 직원 호출 내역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직원 호출은 직원 호출 탭에서 옵션에다가 원하는 이름을 써주시고 추가만 해주시면 돼요. 현재는 최대 9개까지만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토스포스에서 새로 나온 테이블 QR 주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즘 음식점을 보시면은 테이블 오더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토스 QR 주문을 이용을 해서 비용도 엄청 저렴하고 포스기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유지비가 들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죠. 각 테이블에 설치되어 있는 태블릿이 고장날지도 걱정을 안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보통 테이블 오더를 쓴다라고 하면은 전기를 넣어야 되고 전기가 만약 들어가지 않는다면 외장형 배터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럼 공간도 차지하고 비용도 또 발생하게 되는 거고 관리도 해줘야 되는 거고, 토스 QR 주문은 이런 걱정을 덜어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게 기존의 토스 포스기를 사용하고 있다면 토스 오더 테이블 주문을 신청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간단하게 연동 작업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처음 받아서 이렇게 QR을 받아서 고유 번호를 입력을 하고 연동하는 데까지는 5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저도 처음 하는데 이만큼 간단하다는 겁니다. 지금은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기능들은 없지만 일반적인 우리가 음식점에서 사용하는 용도로 하신다면 생각보다 되게 메리트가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알아둬야 할 점이 있는데요. 토스 QR 주문은 지금은 무료입니다. 25년 2월 3일 이전까지 신청하시는 분들은 별도의 비용이 발생하지 않지만 25년 2월 3일 이후부터 신청하시는 사람들은 구독료라는 게 발생하게 됩니다. 현재의 공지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만약 토스 테이블 QR 주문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25년 2월 3일 이전에는 신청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꼭 이 부분을 확인하시고 그 이전에 필요가 느껴진다면 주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새로 나온 토스 테이블 QR 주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